네, 안녕하십니까. 네이버 블로그 라욘의 낚시일기에서 일상을 기록 중인 라욘입니다. 자, 오늘은 10월 11일이고요. 현재 나와 있는 곳은 인천의 한 쭈가 포인트입니다. 오늘 사실은 이제 급작스럽게 이제 오이도 킹스타호를 타고 지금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를 하러 왔는데, 어쨌든 오늘 뭐 날씨도 좋고 지금 뭐 물때도 좋고 지금 갑오징어 쭈꾸미 낚시하기 딱 좋은 물때인데, 써니랑 오늘 그냥 하면 재미없잖아요, 저희. 근데 물싸대기를 하면 또 저희가 이제 오늘 선상 낚시 이후에 또 다른 낚시들이 일정이 있어서 물싸대기를 하면 옷을 버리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물싸대기 안 하고 딱밤 내기를 할 겁니다. 갑오징어 마릿수로 써니랑 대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갑오징어 동률이다 그러면 쭈꾸미 마릿수로 그렇게 낚시를 할 거고요. 원래 오전에 저희가 한 3시쯤 들어와서 인사를 드리려고 했는데 오이도 킹스타호가 4시에 출발했어요. <laughs> 4시에 출항을 하는 바람에 저희 갑작스럽게 인사도 못 드리고 일단은 출항을 했고, 배 안에서 인사를 드리려고 했더니 너무 어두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밝을 때 이렇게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 사이에 이제 이렇게 보면 라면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포인트에서 40분 이동한다고 하고요. 예, 잠시 후에 낚시하면서 인사드릴게요. 라면도 이렇게 사무장님이 끓여주셔서 라면도 먹었고, 라면 먹고 나서 이렇게 달달한 밀크커피도 후식으로 이렇게 준비해 주셔서 맛있게 먹고 지금 이제 첫 번째 포인트에서 이렇게 낚시를 했습니다. 아, 갑오징어 가지해야겠다. 갑오징어 나오는데? 사이즈 좋네. 자, 지금 사이즈 좋은 갑이 나왔네요. 갑오징어를 해야겠는데? 갑이 포인트인데? 응? Tinsel 쓸래.
틴셀. 아.
Tinsel이 나와. Tinsel이 잘 나와요.
나는, tinsel도 축광이 되네.
응?
응? tinsel도 축광이 돼. 오,
트. 네, 오징어요.
오, tinsel. 나도 tinsel 놔야지.
네, 감사합니다. 에이, <laughs> 맛있게 먹을 사이즈가 아니고요. <laughs> 맛있게 먹을 사이즈가 아니고요. <laughs> 아니, 좀, 나 여기서 해, 그럼.
<laughs> 사이즈 좋아요. <laughs> 거기다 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 주변에, 다양한 그 갑오징어에 좋다는 애기들을 한두 개 정도는 있으셔야 주변에 잘 나올 때 그걸로 갈아 끼울 수 있거든요. 옆에서 그걸로 계속 잡고 계시는데 우린 없으면 못 잡잖아요.
오, 잡았어.
갑오징어 갑이요.
가비. 선장님 가비.
자, 보고 오셨죠? <laughs> 자, 이래서 자, 이제 해 떴고, 자, 지금부터 열심히 낚시 한번 해볼게요. 오전에는 수박 틴셀, 요즈리 수박 틴셀에서 좀 나왔고, 꼬마에기 여러 번 넣었는데 꼬마에기로는 갑오징어는 안 나왔고, 쭈꾸미는 느나로 계속 연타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시화점에서 지금 이렇게 준비해 주신 이렇게
오늘은 자, 시아점 염장 꽁치에다가 요거 지금 야심차게 자, 삼봉에기 요거 한번 끼우는 거 보여드릴게요.
야심차게 하얀색이 아래로.
이게 원래 삼봉에기가 철사가 이렇게 같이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감으면 되네요. 이렇게 칭칭칭칭.
꽁치 염장돼서 반건조 시켜놔서, 예, 생꽁치가 아니고 상당히 단단하죠.
아, 염장 반건조.
오래 버티겠네. 물에 불어도.
물에 뿌려도 다시 말려놓으면 원상회복돼요.
아.
근데 갑오징어가 이렇게 팍 팍 먹더라고.
그쵸, 먹죠. 예. 붙어가지고, 그래서 오래 붙어 있게끔 유도하는 거지. 자, 오늘 이걸로 대박 쳐봅시다.
기가 막히네. 자.
냄새도 별로 안 나고, 아, 맛있는 냄새, 과메기 냄새.
자, 자, 요렇게, 자.
<laughs> 요거 대박 쳐볼게요.
<laughs> 염장 미끼, 요렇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이거. 야, 학꽁치포도 있다.
여기는 요거는 학꽁치포. 요게 지금 꽁치를 안 넣고 여기 위에다가 학꽁치포를 이제 올려도 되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장원을 노려라. <laughs> 자, 이렇게 학꽁치포 내지는 염장 꽁치 요렇게 여기다가 올려서, 자,
염장 꽁치들.
요거는 데스페라도 삼봉인데 좀 슬림하고 수평 기가 막히게 해도,
갑오징어. 아, 그러네요. 얘는 근데 저기네. 크기가 더 작고 괜찮네.
예, 킹스타 사무장님, 여자 사무장님이 항상 갑오징어 잡을 때는 유심히
슬림하네. 아,
데스페라도.
보시면 여기에 우럭도 잘 물고, <laughs>
아,
아, 냄새 나니까.
데스페라도에도 이게 있구나.
삼봉 형태로 만들었구나.
삼봉 형태로 돼 있는 게.
예, 감기 편하더라고요. 얘도 뒤에 이렇게 엠보싱 딱 줘서.
딱 떨어지게 냈네요.
또
앞에.
아, 마무리는 밑에 있는 그 봉돌에다가 해는 거네.
봉돌에.
기름기 국물이 그냥 쫙쫙 뭐.
그러니까 이걸로 망쿠를.
그러니까 실제 학공치보다는 이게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마무리를 여기다가 요렇게 싱커에다가 이렇게.
봉돌에다가. 아, 앞에 이렇게 서 있네. 여기 보면 서 있네 이렇게.
그거 쓸래나.
뭐.
저거 감아온 거 있잖아. 꽁치 감아온 거.
그게 잘 나올 수도 있지.
히트.
오, 히트.
역시 꽁치.
갑오징어면 나도 그거 쓸 거야. <laughs> 오, 좋은데.
꽁치.
갑오징어요.
<laughs>
자, 지금 시아점에서 산 그 데스페라도,
자기는 지금 그거 요질이.
요즈리 꽁치. 아우, 냄새 어마어마한데. 자, 핑크가 이게 대박 나면 이제 난리가 나는 거야. 히트. 또갑인가?
응?
어우씨, 불행 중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이걸?
조금 조금 조금. <laughs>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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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또 잡았어. 오.
아이. <laughs> 무겁길래 갑인 줄 알았더니 <laughs> 무겁길래 갑인 줄 알았더니 아니네요. <laughs>
최근 인천권 조황이 워낙에 좋아서 갑오징어 조황이 너무 좋았어요. 보시면 이렇게 조황이 이렇게 좋아가지고 안 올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급하게 연차 쓰고 이렇게 왔는데 날씨가 좋네요. 확실히 갑자기 와야 돼. <laughs> 저희가 미리 휴무를 빼놓으면 꼭 이렇게 태풍이 온다거나 막 이래요. 사이즈.
오, 갑이. 먹물.
이씨.
네. 먹물.
아이씨.
<laughs> 얼굴 잠깐 사진 찍어야겠다.
아, 빙글빙글 도는 바람에 망했다.
<laughs>
아씨.
써니야.
어?
<laughs> 아니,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큰일 났네.
낚시하러 와서 자고 그래. <laughs> 어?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어? 오케이, 사이즈 좋아.
나도 그거 쓸래. 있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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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히트.
있어, 있어, 있어. 으쌰, 으쌰. 온다, 온다, 온다. 에이, 줄.
자, 이제 이만 가시죠.
<laughs> 쭈꾸미가 너무 크다. <laughs>
자, 1라운드 오이도 킹스타가 오전 반, 오전 반, 오후 반으로 나뉘어서 지금 오전 반 끝났습니다. 9시 반까지 지금 낚시를 했고요. 시간당 10,000원 정도 보시면 돼요. 자, 지금 오후에 오후 반 지금 첫 포인트 들어왔는데요. 오전에 갑오징어 6에 쭈꾸미 한 57. 그래서 오후에, 어제도 좀 오후에 좀 잘 나왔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오후에 한번 열심히 해서.
라면 국물.
야, 국물 왜 이렇게 많이 떠왔어?
자기 국물 봐, 먹으러.
너무 많이 떠왔는데?
많이 떠오다가 <laughs> 흘렸어.
오이도 킹스타 시간배 타시러 오시는 분들은 식사 안 하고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오전에 라면을 끓여주시니까 라면 드셔도 되고. 히트, 써니. 오, 문꾸미다, 문꾸미.
쭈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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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꾸미. 쭈꾸미가 커갖고 가비 같아.
오, 낙지, 낙지.
낙지! 낙지, 낙지. <laughs>
시가 나왔다, 시가. <laughs>
기분이 어떠십니까? 맛있는 거. 맛있는 거. <laughs> 다리 하나 뜯을까요? 다리 하나 뜯을까요? 가비.
가비.
아이씨, 자긴 자꾸 가비 나오면 나는 계속
오, 잘 잡아. 나 주특기를 놔두고 왜 자꾸 딴 걸 하냐고. <laughs> 이해가 안 간다.
가비 잡으려 그랬다고.
아니, 그래, 이걸로도 가비 잘 잡잖아.
내가 예쁘게 꽂아줄게.
<laughs> 왜 그럴까 과연?
<laughs> 예쁘게 꽂아줄게.
<laughs> 자, 10월 11일.
응.
자, 오늘 10월 11일 그 오이도 킹스타호를 타고 급하게 급으로 이제 저희 갑오징어를 잡으러 왔는데요. 아, 갑오징어가 저희 사이즈는 큰데 생각보다 마리수는 좀 20마리만 나와줬으면 했는데 사실 저만 10마리 잡고 써니가 한 마리 잡고. <laughs> 근데 아까 저희가 공지를 해드렸듯이 저희 대결을 오늘 갑오징어 대결을 했거든요. 근데 쭈꾸미를 잡았으면 아마 조금 더 나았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주말에 저희가 지부 대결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이제 갑오징어 이제 가지줄 연습을 하느라 좀 계속 여기저기 뭐 쭈꾸미가 나오고 있는데 계속 저희는 이제 가지줄 연습을 했거든요. 근데 마지막에는 느나 타임에는 그 유혹을 못 이겨서 <laughs> 가지줄을 버리고 이제 느나 타임을 이제 즐기고 왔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좀 스퍼트를 올려서 조금 마리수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 조가 125 총조가, 써니는 95, 그리고 이제 갑오징어는 저는 10마리, 한 마리.
네.
그래서 이제 그래 <laughs> 빠!
그래서 저는 이제 가지채비는 평생 안 하는 걸로.
<laughs> 자, 아, 근데 좀 아쉬운 건 원래는 그 가지줄로 오늘 완전 마스터를 하고 지부 대결을 딱 해야 되는데, 아, 이게 지금 마스터가 된 건지 <laughs> 아니면 좀 애매해요.
킹스타가 진짜 갑이 사이즈가 정말 좋아요. 지금
왜냐면 저희가 왜 급으로 달렸냐면 이게 조황 보세요. 최근 조황이 이랬어요.
좋아하니.
그래서 저희가 급으로 달린 건데, 자, 그래서 어쨌든 오늘 인천권에 이런 튼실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으니까 잡으러 오셔서 한 발짝 사이즈 많이 잡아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벌칙 수행하겠습니다. 너는 물싸대기를 이게 이렇게 하기가 어딨어.
아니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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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해야지. 너도 그렇게 하고 물싸대기 <laughs> 너도 그렇게 하고 물싸대기 맞았잖아.
나 그럼 코에다 때리고 <laughs> 코에다 때려. 목젖에다가 어?
<laughs> 아, 때렸어, 때렸어.
<laughs> 야, 안 때려. 아니, 이렇게 치워준 거라고.
아니지. 나 진짜 때렸잖아.
아, 치워줬다고.
너 영상 다시 볼 거야?
안 때렸다. 아니, 자, 붕.
살살.
알았어.
너 밥 안 먹고 싶어?
<laughs> 살살 때렸어.
아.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laughs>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